제1회 개운여행 무사히 마치고 사고 없고 재밌게 다녀오겠습니다. 끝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
준비를 많이 하셔서 제가 남겨놓으려고요. <laughs> 잠깐만요. 같이 찍어야 되는.
후레쉬 켜면 안 되니까. 밤에 후레쉬 켜면은 다 들통나니까.
여기서 네, 그리고 내가 기동력이 없대. 운전 놓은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.
예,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잠시 안내를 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스승님이십니다.
자, 여기는 옛날에 그 도림사지라는 절이 있던 곳입니다. 이게 저 고려 중기에 설립이 돼가지고 2조 중엽에 폐사가 됐어요. 그래서 지금 벌써 폐사된 지가 한 300년 이상이 되는데 그게 삼청 석탑이 남아 있습니다. 근데 그 삼청 석탑이 남아있는 자리가 하늘의 기운이 떨어지는 천기자리예요. 그리고 돌이 지금도 가보시면 아주 깨끗하고 아주 반질반질해요. 보통 그 돌이 한 100년 지나면은 다 이끼가 끼고 하는데 상당히 좋은 자리입니다. 오늘 그 자리에서 제물을 올리고 우리 절을 한 번씩 하고 잔 하나씩 올릴 거예요. 올리고 그 윤석열 대통령의 5대 조부모님 묘가 여기 있습니다. 그 자리가 왕을 내게 하는 자리요. 그래서 그 산을 탈 수 있는 분들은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따라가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 밑에서 좋은 기운 받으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
안전한 산행을 위해서 그 구호 한번 외치고 하는데, 저희 그 풍수학회 이름이 중원풍수지리학회거든요. 제가 중원풍수 이라면 화이팅! 그렇게 하거든요. 네. 다 같이 중원풍수! 화이팅! 갑시다. 고맙습니다. 이제 다 와갑니다. 잠깐 휴식. 잠깐 휴식.
이거요, 이거? 그래서 선생님 앞섰어.
이 정도 정성도 안 들이고 복을 받고 자면 안 되고.
맞습니다.
예. 여러분들은 선택되신 분들이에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.
여기 개인적으로 절대로 못 줍니다, 이게.
그렇죠.
예. 이게 이 탑이 거의 500년이 가까이 되거든요. 그런데 이 탑의 돌의 색깔을 보세요. 아주 반질반질하고 깨끗하잖아요.
네.
이게 우리가 보통 그 천기가 있다, 천기가 있다 하는데, 이 하늘의 기운 중에 내려오는 기운은 대부분이 그 별에서 오는 거예요. 별. 각 그 28수 별에서 그 떨어지는 별 기운들이에요. 그 기운이 정확하게 여기에 떨어지고 있습니다. 누구 시험 한번 해보실 분? 아, 누구라도 기운 한번 이리 오세요.
비혼자. 지원자.
나를
네, 네, 뒤로 돌아서세요.
위로.
예, 손을 이렇게. 하나하나 끼시고 손 갖고 계시면 저 끝에 어떤 기운이 저를 돌아보면은
천기와요, 천기.
아.
엄청나게 엄청난 기운이 엄청난 기운으로.
오, 신기해.
오, 지나가면 웃고, 그렇죠?
예, 그러네.
다시 한번.
오, 혼자 내려가요.
네.
혼자 내려가.
<laughs> 내려가면 웃고.
올라간다. 어머, 신기하다.
자, 이런 그 기운이 사실은 이 땅이고 모든 곳에 살아있어요. 여기 이 기운이 그 좋은 기운이 오는데.
저희 선생님의 스승님이시기 때문에 무조건 훌륭합니다.
예. 예. 아, 예.
<laughs> 맞습니다.
그 위에 그 돌 자체가 자, 성향도 스님 잘했어. 몰라. 물론 인터뷰 비스무리한 게 있어.
고생했어요. 아이고.
<laughs>
이게 떡이에요? 떡 붙이고.
이것도 더 하나 가져가세요. 아이고, 고생했어요.
요거는 몸통. 저기 탑, 저 위에 제일 위에 저기 장식은 상륜부니까 그래서 3층 석탑이에요. 3층.
지붕이 하나 있어요. 1층에 지붕이.
아, 처마 생긴 게 세 개다.
지붕이 세 개 있어요.
요건 탑신인 거고 기단인 거고.
3층. 한 돌려갖고 세 번에 하나 섞고요. 그리고 세 번에 하나 더. 그러니까요.
권력을 받으셨나?
도굴 장면. 도굴하는 거 같잖아. 그것이 알고 싶다. 도굴해?
자, 여기
더 가시면 떨어져 갖고요. 조심하세요. 한 발에만 조심하세요.
선생님 좀 안으로 들어오세요. 자, 더 안으로 들어오세요.
뒤에서 사람 지나가고 나요. 언니 잠깐 뺏어주는 거 아니다? 아니다.
경상도 사람이 아니야.